작가님이 말씀하신 대로 어떤 뭐 짜투리, 서자, 뭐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긴 있는데, 글쎄요. 하지만 이제 이런 할리우드에서는 짜투리가 아니라 이제 중요한 블록버스터 장르의 하나로 이제 뭐 animated feature가 이제 각광을 받는데요. 장편 애니메이션에 대한 사회적 need는 사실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만드는 분들도 need가 있고 또 이런 한국 장편 애니메이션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기를 이제 좀 이렇게 기대하는 그게 여러 가지 분위기상도 이제 그런 것도 있겠죠. 해서 우리 앙시 페스티벌에서 그랑프리를 받은 이 우세함을 제작하셨던 우리 이정호 감독님, 프로듀서님, 뭐라고 불러요 요즘은?
프로듀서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정호 프로듀서님께 이 한국 장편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많은 생각이 있으실 거예요. 그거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계속 제작 현장에 몸을 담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한국영화 아카데미에서 애니메이션 감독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올 초에 언더독이 8년 만에 개봉을 했죠. 정말 수많은 애니메이션 선호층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개봉을 했고 되게 좋은 평가를 받았죠. 하지만 극장에서의 스코어는 아쉽게도 한 20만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전작이 바다가 나온 암탉이 220만이 넘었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아까 장관님도 얘기를 하셨지만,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영화 시장에 또 아주 본질적인 문제도 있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 발제 의뢰를 받고 한번 영화 시장을 한번 들여다봤어요. 물론 저도 평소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작년에 이제 우리나라 극장 관객 수가 한 2억 1,500만 명 정도 됐고, 한국 영화가 50.9%를 여전히 이제 50% 넘는 상당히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전체 개봉 영화가 한 1,646편이고 한국 영화가 454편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영화 시장이 너무 지금 많은 영화들이 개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1646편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수많은 영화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애니메이션 영화도 작년에 109편이 개봉을 했어요. 그래서 이 109편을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은 못 해봤고 대략적으로 우리 송낙현 PD가 분석해 놓은 자료를 보니까 한 2천여만 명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0% 정도? 그러니까 10% 안팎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좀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영화 시장에서 애니메이션 영화가 차지하는 게 한 10% 안팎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10%를 또 한번 2천만 명을 들여다봤어요. 그러니까 들여다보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디즈니 픽사의 코코하고 인크레더블 2 같은 헐리우드 애니메이션이 한 10여 편 개봉이 됐는데 이게 한 1,200만 명 정도, 이게 60% 정도 돼요. 근데 대략적으로 어쨌든 헐리우드 애니메이션이 우리 시장에서 한 60, 70%를 계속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짱구는 못 말려나 코난 같은 일본 TV 시리즈 애니메이션 극장판이 한 200만 명 정도의 관객을 동원해서 이거 역시도 이제 일본 TV 애니메이션 극장판도 우리나라에서 10%에서 20%의 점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은 한 80여 편 되는 중소 애니메이션들, 해외 중소 애니메이션들도 80여 편이 개봉을 해서 이게 한 400만을 아주 2만, 3만도 있고 5만도 있고 그런데 이런 영화들이 또한 관객의 20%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작년 같은 경우 좀 나름대로 선방을 했는데 카봇이 88만, 신비아파트가 67만, 점박이2가 53만, 그리고 미니특공대나 뽀잉 같은 TV 시리즈 극장판들이 또 개봉이 돼서 한 200만 명 정도의 관객을 동원을 했어요. 그래서 한 10% 정도를 차지했는데 사실은 작년 200만 명이면 꽤 높은 수치예요. 예년에 비해서. 2016년이 한 100만 정도가 됐고요. 2017년도 한 150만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작년에는 나름대로 헬로 카봇이나 신비아파트가 의외의 성과를 내면서 상당히 어떤 한국 TV 시리즈의 극장판에 대한 희망 같은 걸 보여줬지만 여전히 오리지널 장편 애니메이션의 상황은 녹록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부터 이제 우리 장편 영진위의 정책 소위도 있었고 했는데 그때부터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은 이제 장편을 크게 세 가지, 하나가 더 추가됐다고 하면 네 가지 트랙인데 뭐냐면은 독립예술용 장편 애니메이션 한 10억 이하의, 그다음에 30억 안팎의 중장편, 그리고 100억 이상의 블록버스터, 그다음에 요즘 이제 추가된 게 이제 TV 시리즈의 극장판, 이 크게 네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게 다 사실은 진흥이 돼야 이게 극장용이라는 그 장편 애니메이션 시장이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다 일종의 그 생태계 차원에서. 그래서 TV 시리즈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몇 년째 꾸준한 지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TV 시리즈 극장용 애니메이션들은. 근데 저예산 예술 영화랄지, 그다음에 중형, 그러니까 암탉 같은 그런 중형 애니메이션들, 그리고 너짭류의 블록버스터 애니메이션들은 나오고는 있지만 상당히 흥행 참패를 하거나 아주 그 스코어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저희 애니메이션이 진흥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트랙들이 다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그런 지원 체계가 구축이 돼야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요즘 많이 느낀 게 뭐냐면은 우리가 TV 시리즈 하시던 분들이 지금 그 OTT용 시리즈 애니메이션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뭐 예전에 이제 TV 시리즈가 20분 기준이었다면 이제 얼마 전부터는 10분으로 많이 완화가 됐는데 이제는 10분도 무시가 되는 3분, 5분, 7분 이런 이제 OTT용 애니메이션들을 많이 기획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장편도 OTT용이 저는 가능하다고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 디지털 온라인 시장, 영화 시장이 작년에 한 4,700억 정도가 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러니까 그 극장용 장편은 그동안에는 60분 이상이라는 분명한 형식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것도 과감히 무너뜨리고 뭐 30분, 40분짜리 OTT용 장편 애니메이션도 충분히 어떤 고려해 봄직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은 그런 것들이 이제 지원 체계 안에서도 지금 이제 뉴미디어 애니메이션들이 지원 체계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장편 애니메이션도 뉴미디어용 장편도 좀 이 지원 체계에 들어왔으면 싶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런 지원 체계를 제가 들여다 보니까 정말 장편은 지원 체계, 여기 문광부에도 나와 계시는데 정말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콘진원이 올해부터 지원 시스템을 많이 바꿔가지고 3월에 선정을 해서 11월에 제작을 마감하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극장용 장편 3년에서 5년 이상이 걸리는 극장용 장편 애니메이션에 6개월짜리 지원 제도를 도입을 한다는 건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그래서 지원을 아마 거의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콘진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극장용 장편에 대한 지원 자체도 아예 항목에서 빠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런 좀 소극적인 그런 태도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반드시 재고가 돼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장르의 특성이 고려되지 않는 지원 체계의 문제 때문에, 그런 행정 때문에 애니메이션 진흥법이 도입이 돼서 애니메이션 장르의 특성이 감안된 그런 지원 제도가 마련이 되고 운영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영화진흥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애니메이션 정책 소위가 있었어요. 근데 애니메이션 정책 소위마저도 없어졌고, 또 여기 김영재 위원이 지냈던 애니메이션 영진위원, 구인위원 안에 애니메이션 위원이 꼭 한 분씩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마저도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애니메이션을 지원한다고 하면서도 실질적인 지원 체계에 들어가서는 애니메이션이 상당히 소극적으로 무시되거나 아니면 방기되는 그게 지금의 현실인 것 같아요. 특히 장편 애니메이션은 거기서 더더군다나 더 많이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좀 향후 이런 저희 진흥법이 도입이 돼서 정말 애니메이션만의 그리고 지속적인 그런 장편 지원 체계가 구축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감사합니다. 저도 몇 년째 계속 한국 영화 시장을 바라보면서 있었는데요. 애니메이션이 딱 10% 살짝 넘고요. 그 다음에 제가 계속 몇 년 동안 본 통계는 그 중에서 한국 애니메이션은 딱 5% 수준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작년 통계에서 이제 10% 정도로 올랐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작가주의 독립 애니메이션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시장의 성과를 거뒀는데요. 글쎄요, 어떤 뭐런 이런 사업 모델의 그쪽으로 흐름 때문에 그런지 이제 전부 TV 시리즈의 극장판 쪽으로 이제 이게 고착화가 되는 것 같아서 이게 그것도 분명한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입니다만, 이런 어떤 새로운 이런 어떤 시각의 작가주의 애니메이션이나 독립 애니메이션들이 굉장히 좀 옛날보다 더 어려워졌다라는 생각을 해서 좀 이렇게 걱정을 하고는 있습니다. 또 이제 이것이 또 영진이한테 영화진흥기금에서 한 10% 정도는 애니메이션이 기여하는 바 아니야라고 계속 좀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그거에 대한 또 뭐 이런 장르 간의 어떤 그런 어떤 시각은 좀 다른 부분이 있을 테니까요. 지금 이 작업 한참 이 글로벌 프로젝트를 지금 하고 계시죠? 홍성호 감독님? 예, 그거에 대한 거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래서 이런 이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여러 가지 좀 생각도 나누실 거고 좀 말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예, 애니메이션 산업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고요. 저는 올해 여름 7월에 개봉 예정인 빨간 구두와 일곱 난장이의 감독을 맡고 있는 홍성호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말씀드리려고 좀 적어왔는데 앞에서 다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지난 주말에 어벤져스를 봤습니다. 엔드게임. 다들 그 어벤져스가 이제 속도를 보니까 1,400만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디즈니에 인수되고 이제 마블이 그렇게 성장을 했고, 근데 사람들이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다들 얘기를 하면 애니메이션이 돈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자꾸 여러분들이 잊어버리는 게 디즈니는 애니메이션 회사라는 거예요. 애니메이션 회사라는 거고, 지금 미국의 박스 오피스를 보면 탑 10을 딱 잘라서 보면 5위까지가 디즈니가 다 5위까지 다 먹고 있고, 나머지 파라마운트, 유니버설 이런 데들이 한 개씩 나눠간 구조로 돼 있습니다. 디즈니는 애니메이션 회사입니다. 또 라이온킹이 또 이번 여름에 저희보다 한 주 정도 앞에 먼저 개봉을 하는데, 그게 또 나오면은 예고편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의 이것은 다큐인가 이 정도로 되게 리얼리티가 넘치는 영화가 나오는데, 이것도 사실 애니메이션으로 기반을 했고 과연 CG로, full CG로 그렇게 만든 것이 영화이냐 애니메이션이냐 또 논란이 일어나겠죠. 아바타처럼. 저희 회사는 누가 딱 물어보면 애니메이션 회사냐라고 딱 물어보면 저희는 딱 애니메이션 회사입니다라고 딱 잘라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회사예요. 광고 VFX도 하고 영화도 만들고 있고 VR, AR 그런 컨텐츠 만들고 있고 유튜브에 나가는 것도 만들고 있습니다. 소위 저희 회사에서 재직을 하다가 게임 회사에 가고 싶은 분들 혹은 해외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 가고 싶은 분들은 저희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하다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나가요. 취업이 잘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플랫폼과 이런 여러 가지 OTT다 뭐다 이렇게 하는데, 아까 이원익 의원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애니메이션이 되게 어떤 컨텐츠의 근간이 된다. 저는 이제 회사에서 뮤직비디오도 한참 만들고 했던 시절이 있어요. 요즘은 잘 만들지 않습니다만은 한류의 그 원천인 케이팝이 왜 이렇게 번져나갔냐라고 따지면 IMF 때 원래 그 뮤직비디오 만드는 시장이 되게 열악을 했었습니다. 그 당시에 되게 열악했는데 광고를 만들던 감독들이나 스태프들이 IMF가 터지면서 광고 일이 확 줄어드니까 그쪽으로 쫙 갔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미디어가 MTV, VTV 이런 것들이 막 이제 막 뜨기 시작을 했는데 틀 콘텐츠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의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IMF 때문에 스태프들이 거기에 되게 광고는 되게 좀 그 당시에 돈을 많이 고급 인력들이 쫙 가면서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때깔이 좋아졌죠. 그러면서 VTV, MTV에 나가기 시작하면서 한국 케이팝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은 지금 어떻게 가고 있냐라고 저희가 보면 일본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 때문에 아주 애니메이션 회사들이 최대 호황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까 그 극장 얘기를 하셨는데 한국은 한국 장편 애니메이션이 차지하는 게 극장 시장에서 1%도 안 됩니다. 1%. 근데 일본은 top 10에서 역대 일본 모든 영화 역대 1회 top 10을 딱 뽑아보면 그 중에 4편이 애니메이션입니다. 미국 영화는 박스 오피스 역대 20위를 뽑으면 그 중에 6편이 애니메이션이에요. 대한민국은 시장이 없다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까 얘기하신 대로 적게 나오는 애는 6%, 많이 나오는 애 겨울왕국 이런 데 해가 들어오면 막 12%까지 올라갑니다. 극장 수입의 12%를 애니메이션 차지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번에 5G가 나와가지고 정부에서 수조를 5G에 투자한다고 그러는데 5G에 도대체 나오는 콘텐츠는 뭘로 만들어질 것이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전부 다 CG로 만들고 이 애니메이션. 근데 다들 기술과 기술과 얘기하는데 물론 기초기술이 저희도 빨간 구두 일곱 나지를 만들면서 기초기술이 굉장히 한국에 취약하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희가 하루에 한 명이 약 일주일에 3.5초를 만들기로 하기로 계획을 세우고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하루에 일주일에 만드는 게 1초밖에 안 나오죠. 1초. 왜냐하면 극장용 애니메이션을 해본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유명하신 김상진 이사님, 진김을 데려다가 맨날 drawable을 했어요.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그 정도로 우리가 인력이 없는데 어쨌든 이 환경 자체가 지금 일본은 그렇게 누리고 있고 미국은 그렇게 호황을 누리고 누리는 그런 시장을 대한민국이 영화 시장으로 치거나 이런 그 엔터테인먼트 시장으로 치면은 굉장히 적은 편이 아니에요. 영화로 치면 6위, 영국 다음입니다. 영국이랑은 5위가 영국인데 영국과 6위 한국의 차이가 안 나요. 요즘 헐리우드 배우들이 왜 한국에 오는지 아세요? 한국이 돈이 되니까. 그런데도 한국에서는 애니메이션이 우리가 차지하는 게 1%밖에 안 된다.
이게 왜 저는 국회에서도 그러고 맨날 그 정부 지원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얘기들 해요. 직접 지원을 줄여라, 직접 지원을 줄여라, 간접 지원. 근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이제 이게 다른 의견을 가질 수도 있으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프로젝트를 만들 돈이 없어요. 펀드가 국내 애니메이션 펀드 200억짜리 하나 딸랑 있고요. 저희 프로젝트가 220억짜리인데 나라 전체에서 쓰는 애니메이션 펀드가 200억짜리예요. 근데 중국은 아까도 얘기하셨지만 고용지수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막 5대 사업 중에 하나로 애니메이션에서 엄청나게 만들어냅니다. 한국은 애니메이션을 극장에 상영하는 게 100여 편이에요. 100편, 110편, 109개를 왔다 갔다 합니다. 한국 거 몇 개 빼고 전부 다 해외에서 수입하는 게. 그래서 1년에 100편이 상영돼요. 그중에 이제 우리가 6%에서 12%까지 차지를 하고 있는데 중국은 자체 내에서 만든 게 지금 100편씩 쏟아져 나와요. 근데 불과 2, 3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이 알파도 마찬가지죠. 알파는 중국의 로컬 기업인데 슈퍼윙스 때문에 글로벌 기업이 됐어요. 졸지에. 텐센트도 졸지에 한국 게임 때문에 전 세계 1위인 회사가 됐어요. 근데 우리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그런 훌륭한 자질과 그걸 갖고 있는데 우리가 시장이 작다는 이유, 또 그것 때문에 돈이 안 움직이는 이유 때문에 이루고 있습니다. 슈렉이 처음 나왔을 때 한번 기억나세요? 현대자동차 몇 대를 수출해야지 저 돈을 버는데 그렇게 호들갑을 떨었는데 그 이후로 없어졌어요.